이베리코 발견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선생님, 여기 너무 예쁘거든요? 근데 이, 이게 뭐예요? 이 뱃살 뭐예요? 지금 현실 반영시키고 싶어서 지금 뱃살을 저만큼 넣은 거예요? 저 뱃살 저렇게 없어요! 저보다는 좀 덜해요.
현실이야?
아니야! 아니, 심지어 주름이 하나가 아니야. 주름을, 주름을 그렸어! 근데 이거, 이거 묘사할 시간에 우리 귀를 조금 더 묘사해보는 건 어때?
좋아.
귀 여기 좀 더 어두움을 자, 안 사소해!
와, 리코야.
너 뱃살 그린 죄야. 나 겁나 훈수할 거야. 얼굴 겁나 잘 그렸는데, 어? 다 잘 그렸어. 고마워. 마왕을 이긴 용사. 마, 마왕은 내 검을 받아라! 마왕을 이길 수 있는 아이템. 마왕원 비키니 세트, 물리 공격 백, 마법 공격력 백, 물리 방어력 백에 마법 방어력 백에 특수효과로 매료 효과 천 퍼센트 증가로 흥분으로 <laughs> 인한 적 방어력 <laughs> 팀원 스탯 증가 지속력 칠. 미쳤냐? 마왕 사유, 흥분으로 인한 심근경색과 코피로 인한 과다. 진짜 미쳤냐?
옆에 치쿠코 과다출혈로 올라갔다네.
야, 진짜 미쳤.
저거 입고 잡으신 거예요?
겠냐고, 이걸로 다 먹겠냐고! 야!
저 정.
아니, 누가 이런 방어력이 어딨어! 아, 이거 너 누구야!